대통령 소속 자치분권위원회가 발표한 자치분권 종합 계획이 애초 문재인 대통령이 약속한 연방제 수준의 지방 분권에는 못 미친다는 평가입니다. 한계는 있지만 그래도 계획대로 추진된다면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안태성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단순 자문기구인 읍면동 주민자치위원회는 앞으로 주민자치회로 바뀝니다. 마을 문제를 직접 해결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받아 공공시설도 위탁 운영할 수 있습니다. 주민이 직접 지방의회 조례 제정과 개정, 폐지안을 제출할 수 있고 주민 소환과 주민감사 청구 요건이 완화돼 지방정부 견제도 쉬워집니다. 인구가 적은 자치단체는 주민투표를 거쳐 지방정부 형태를 위원회로 바꿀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행정기관과 의회를 통합 운영한다는 얘기입니다. 주민들이 뽑은 위원들이 집행기관과 의결기관을 함께 맡게 되면 더 안정적인 행정을 펼 수 있다는 판단에서입니다.
그동안 일률적인 형태로 구성되어 온 지방자치단체의 형태를 주민이 투표를 통해 지역 실정에 맞는 형태를 선택할 수 있도록
생활안전과 교통 등 주민 밀착형 치안 서비스를 제공하는 자치경찰제가 광역자치단체에 도입되며 인구가 50만 명이 넘는 도시는 특례시로 지정돼 광역시에 준하는 재정과 사무 권한을 넘겨받게 됩니다. 저출산과 고령화 등 인구 구조 변화와 다양한 자치 환경에 맞춰 행정체제 개편, 지방선거제도 개선 방안도 논의됩니다.
기능 중심의 패키지 이양을 통해 지방의 실질적인 권한을 확대하는 방향으로 지방 이양을 추진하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약속한 연방제 수준의 지방 분권에는 못 미친다는 평가 속에 기대만큼 성과를 거둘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KBS News 안태성입니다.